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은 월드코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코인 프로젝트를 만든 이 founder이죠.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알트만이 에이아이 칩 제조를 위해서 무려 구천조 원 이상에 달하는 펀딩에 나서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스템의 이 대규모 언어 모델을 훈련하고 이것을 상용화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의 반도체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샘 알트만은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 이 칩의 공급이 너무나 부족했음을 미디어에서 자주 언급을 해왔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여러 에이아이 관련 기업에 반도체를 공급을 해왔던 독보적인 기업으로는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모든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 이 엔비디아에 지나치게 공급을 의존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엔비디아에서 공급하고 있는 이 지피유 주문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럼에도 주문을 하고 나서도 최소 수개월 이상 기다려야 어렵게 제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이냐면요. 오픈 에이아이의 Chatgpt는 최대 투자처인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운영하는 데이터 센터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미 충분히 엔비디아 제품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Chatgpt를 운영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확보해둔 이 물량에 비해서 Chatgpt의 수요가 너무 급격하게 증가를 하였고, 이것은 마이크로소프트가 확보해둔 이 컴퓨팅 능력을 넘어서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었냐면요. 작년 십일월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일월에는 샘 알트만이 오픈에이아이 DevDay라고 해서 개발자들을 위한 여러 신기능을 직접 발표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어, 상당히 많은 유료 신기능들이 발표가 되었고, 어, 유료이지만은 너무나 많은 트래픽이 몰렸기 때문에 신규 유료 가입을 한동안 막아놓기도 했었습니다. 즉 오픈 에이아이는 소프트웨어 쪽으로는 성공을 했지만 하드웨어 공급이 받쳐주질 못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샘 알트만은 당시 프레젠테이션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인터뷰에서 이런 어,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에이아이 반도체 칩 품귀 현상이 완화가 될 것이다. 즉 엔비디아의 의존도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런 언급을 해서 큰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샘 알트만 측에서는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서 이 칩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중동을 이미 방문을 해왔다라는 루머가 돌기 시작을 했고요. 또 엔비디아에 대적할 수 있는 회사 설립을 계획해왔던 것이 아닌가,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샘 알트만이 오픈 에이아이에서 예고가 없이 급작스럽게 해고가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시 복귀하였죠. 하지만 당시 스토리를 보면요, 갑작스럽게 해고가 된 이 근본적인 이유가 이 오픈 에이아이라는 비영리 기업을 운영하는 씨이오로서 너무 공격적으로 이 회사를 영리 기업으로 방향으로 전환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제 이런 부분이 리스크로 지적이 되어서 갑작스럽게 해고가 되었다라는 루머도 돌기도 했습니다. 물론 다른 이유도 있었지만요. 어쨌든 샘 알트만의 해고 스토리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어 드렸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내용을 다 아실 것이고요. 그래서 짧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샘 알트만을 씨이오 자리에서 내쫓으려고 했던 쿠데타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샘 알트만은 결국 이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로 다시 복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복귀를 함에 있어서 이 오픈 에이아이 이사진들이 대거 교체가 되고 이제 샘 알트만이 지속적으로 계획을 해왔던 부분들이 이 기업에서 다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더 큰 힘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월 팔일자 이 공신력이 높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보면요. 이제는 샘 알트만이 칩과 에이아이 비즈니스를 재구성하기 위해서 수조 달러의 펀딩에 나섰다. 지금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투자자들을 직접 만났고 투자 비용은 무려 칠조 달러. 여기선 seven trillion 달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한화로 계산을 해보면 거의 구천삼백조 원에 달하게 됩니다. 거의 일경에 가까운 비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실성이 좀 부족해 보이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아주 큰 규모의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로 지금 떡상을 한 기업이 바로 앞전에 말씀드린 엔비디아 기업이고, 이 기업의 전체 시가총액이 일 점 칠 trillion 달러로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로 계산을 해보면 약 이천이백조 정도 되는데요. 샘 알트먼이 그 네 배 이상의 규모로 지금 펀딩을 받으려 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문장을 보시면요. 상당수의 반도체 공장을 건설할 계획을 밝히고 있다. 네, 한두 개의 반도체 공장이 아니고요. Lots of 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상당히 많은 반도체 공장을 어, 건설할 계획을 이미 밝혀서 에이아이의 공급 문제를 없앨 뿐만이 아니고 더 큰 비전들을 이미 아랍에미리트의 투자자들에게 직접 공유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플랜 자체가 뭐 현실적인지 아닌지는 여러 관점에서 지금 미디어에서 분석 기사가 나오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일경에 가까운 말도 안 되게 높은 이 펀딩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렇게 높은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일 년 샘 알트만의 트윗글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샘 알트만의 트위터 포스팅 글을 보면요. 그가 상상하는 이 미래상과 프로젝트를 어떤 방식으로 개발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대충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글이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대 기술 예측이라고 해서 지능과 에너지 비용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즉 에이아이를 러닝시키는 거와 그것을 받쳐주는 이 전력 비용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질 것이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물론 십 년 안에 이 목표를 모두 달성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에는 에이아이 혁명과 이 재생, 원자력 에너지가 우리를 어느 정도 목표에 이를 수 있게 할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어떤 상품을 제공받는 데 있어서 그 코스트 비용이 현재와 비교를 해보았을 때 말도 안 되게 저렴해질 수도 있다라는 지금 얘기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이 생산 라인에서 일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인건비가 없어지겠죠. 그리고 그 에이아이와 모든 시스템의 전력을 공급하는 그 코스트 비용이 또 현재보다 급격하게 줄어들 수 있다라면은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음에 있어서 코스트 비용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큰 혁신이 일어날 수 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이고, 물론 이것이 모든 에이아이에 해당하지는 않을 것이지만 혁신을 가져오기는 충분할 것이다. 또 물론 다른 일들도 일어날 것이다. 인류의 장수에 대한 연구나 에이알, 브이알에 대한 기술, 그리고 이 환각 기술, 그리고 암호화폐의 성장이 앞으로 십 년을 크게 변화시킬 것이다. 또 이렇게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샘 알트먼은 이미 이전부터 이 에이아이 기술 개발과 효율적인 에너지 공급, 그리고 암호화폐 등을 통한 이 UBI 정책은 하나의 패키지로 생각을 해서 함께 이 플랜들을 짜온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은 오픈 에이아이에서 개발을 시작을 하였고, 암호화폐 기술은 월드코인이라는 프로젝트를 출시를 해서 또 따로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럼 에너지 자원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이제 이 얘기가 될 텐데요. 이것은 샘 알트만이 이미 핵융합 에너지원인 이 헬리온 이 스타트업 기업의 최대 규모의 금액으로 지금 투자를 시작을 해왔었습니다. 여기서 일단 그 핵융합 에너지가 무엇인지도 잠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우리가 가장 효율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이 원자력 발전은 핵 분열로 에너지가 어, 생성이 됩니다. 원자력 발전이 다른 타 발전 방법에 대해서는 매우 효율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일단 뭐 방사선 폐기물이 발생한다는 점도 있고요. 일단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시 우리 인류를 위협할 수 있는 아주 치명적인 리스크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융합 기술은 기존의 이 원자력 발전보다요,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이상의 효율적인 에너지를 생성해낼 수 있고 구조상 폭발이 불가하고요. 또 지구 온난화 가스 배출도 없는 아주 친환경 발전 에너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미래의 에너지 자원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현재는 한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칠 개국 등이 지금 공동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 이 기술 개발은 상당히 힘이 들기 때문에 아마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빠르더라도 이천사십 년 정도의 테스팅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 세계적으로 보급이 될 수 있는 시간은 아무래도 이천백 년 정도가 될 수도 있다. 지금 이 정도의 지금 타임라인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핵융합 발전이 성공을 하게 된다면 전력을 앞으로 매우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기술 혁신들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저희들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샘 알트만은 현재 이 스타트업 헬리온이라는 핵융합 기술에 이미 투자를 시작을 하고 있었고, 전문가들의 예측보다 더 빠르게 헬리온이라는 스타트업 기업이 이 궤도에 오를 수 있다라는 지금 얘기들을 지금 샘 알트만이 직접 미디어에서 밝혀왔었습니다. 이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 이 미디어에 따르면요, 핵융합 기술은 과학자들이 칠십오 년 동안 성공하지 못한 기간을 에이아이 기술의 도움을 얻었을 시 오 년이라는 짧은 시간으로 단축할 수도 있다. 샘 알트만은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포춘 코리아 미디어를 응용을 하자면 샘 알트만은 아마도 우리는 지능 비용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 외에도 에너지 비용도 급격히 떨어지는 세상에 도달할 것이며, 그리고 이 두 가지 일이 동시에 발생하다면 우리는 매우 다른 시대를 맞게 될 것이다. 그리고 아직 베타 버전이지만 올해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 월드코인도 야심차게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미디어 기사들을 다 모아서 지금 분석을 해보면요. 샘 알트만이 인류 문명을 급격하게 변화시키기 위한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고르게 투자를 진행 중이고 지금 나름대로의 progress를 만들어 가고 있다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지난 이, 삼 년간 이 오픈 에이아이 Chatgpt를 통해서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 왔었고요. 그 에이아이를 이제 코스트 비용이 거의 없이 지금 진행을 시키기 위해서 에이아이 칩을 대량 생산해낼 수 있는 공장을 독자적으로 건설하기 위해서 지금 펀딩을 지금 받으려 하고 있고, 또 매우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핵융합 발전소까지 지금 투자를 진행 중이고, 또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나 에이아이 지능을 탑재한 로봇 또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의해서 일자리가 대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샘 알트만이 월드코인과 같은 유비아이로 이 솔루션을 제공을 하겠다. 지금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흐름을 보시면 샘 알트만이 얘기한 이 구천조 원 이상이 이 반도체 공장 건설만을 위한 이 펀딩이 아니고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기 위한 좀 큰 그림에서 이루어지는 대형 펀딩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비현실적이라는 뭐 그런 어, 미디어 글이 지금 상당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이제 하게 되면 상당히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으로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변화를 이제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좀 개인마다 어, 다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샘 알트만의 이 오픈 에이아이만의 책임이나 어떤 문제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샘 알트만이 아니더라도 수많은 기업과 씨이오들이 이 에이지아이 시대를 지금 앞당기고 있고 매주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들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인류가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흐름을 최대한 빠르게 읽고 지금 받아들이는 부분은 좀 받아들여야 되고요. 또 이중 투자할 부분이 있다면 투자를 해보고 또 취할 부분이 있다면 빠르게 시도해보는 게 가장 현명한 대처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상당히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있어서 마지막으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한 딥페이크 공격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육 년쯤에는 기업의 삼십 퍼센트가 기존 신원 확인 및 인증 솔루션을 어, 믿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가트너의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에이아이 분야는 수많은 변곡점을 거치며 합성 이미지 생성이 가능해졌고, 이렇게 인공적으로 생성된 실존 인물의 얼굴 이미지는 딥페이크로 잘 알려져 있고, 또 악의적인 공격자가 생체 인증을 약화시키거나 비효율적으로 만드는데 사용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결과적으로 조직은 인증 대상자의 얼굴이 실제 사람인지 딥페이크인지 구분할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신원 확인, 즉 케이와이씨 및 그런 인증 솔루션의 신뢰도에 의문을 제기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이 될 것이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부터는 이 에이아이 기술에 맞서서 이것을 반대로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는 여러 기술들이 다시 개발이 되고 보완이 되겠지만, 샘 알트만이 얘기하는 월드코인은 애초에 이런 기존의 신분 인증 기술들의 문제를 보고 인간의 이 안구에 홍채 이미지를 스캔을 해서 그 유니크한 코드를 해시화해서 암호화폐 지갑과 아이디를 어, 만들어주는 방식을 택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월드코인이 미래에 어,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어, 여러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 에이아이 필드의 흐름을 보면요, 에이지아이 시대는 조만간 우리 곁으로 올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결국 우리 인간은 온라인상에서 실제 인간과 에이아이 기술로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가짜 계정, 봇 계정 또는 scam 계정으로부터 서로 분리가 되어서 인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확실한 기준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 Chatgpt 생태계 안에서는 월드코인이 아주 중요하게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물론 현재는 월드코인이 이 개인정보보호법이나 여러 보안에 취약할 수 있다라는 여러 미디어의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주 소수의 국가에서만 일 인 일 계정 분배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당히 느리게 진행이 되는 지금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월드코인은 현재 뭐 자체적인 뭐 dApp 생태계가 활성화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월드코인은 자체적으로 어떤 뭐 내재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고요. 월드코인의 가치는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이 되고 Chatgpt와 같은 기술과 협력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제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샘 알트만이 어, 그려놓은 더 큰 그림의 조각을 어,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월드코인, 이 암호화폐가 앞으로 어떻게 그 그림과 연결고리가 맞추어질지 여기에 대해서 흥미롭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